동네 남아도는 아저씨 넷 제7편 프놈펜 좌충우돌 여행 일기입니다.
빛이 이렇게 있구나.
2박을 한 프놈펜 OK 부티크 호텔 로비와 건물이 앙코르 유적 자체입니다. 어떤 화가의 작업실, 화가의 미소가 그림을 완성합니다. 쓰레기를 줍는 부부, 이 이쁜 아기는 절대 팔면 안 됩니다. 호텔에서 가까운 왕궁과 실버 파고다를 쭉 둘러봅니다. 캄보디아 왕궁은 1866년에 건축되었네요. 킬링 필드가 있는 캄보디아의 평화의 상징 비둘기 떼가 엄청납니다. 그날의 죽음을 기억할까요? 왕궁에 왔습니다. 시민들도 착해 보이고 강변도 착해 보이고 제가 동남아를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톤레삽강과 메콩강이 만나는 지점에는 왕궁과 실버 파고다가 있어 물반 사람반 힐링 천지입니다. 유람선이 떠도는 톤레삽강에 수상가옥이 있어 측은지심으로 찍어봤습니다. 동남아 4인방의 식사는 항상 소박했습니다.
사진 얘들 사진.
궁금증을 해결하는 것도 일종의 여행입니다. 프놈펜에서 씨엠립으로 현대차 스타렉스를 타고 갑니다. 12일 여행 중 가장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하나도 지루하지 않았고 오히려 캄보디아의 시골 모습을 잘 봤습니다. 2시간을 달리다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참 잘 쉬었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이번 여행의 하이라이트 씨엠립 앙코르 유적을 성의껏 소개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